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품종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중투호 신문입니다. 정말 아가씨만큼이나 이쁘게 극황으로 발현, 발현된 신문입니다. 작도 아주 정말 중상작에 속합니다. 이 번 주금두화 한라산입니다. 정말 이쁜 주금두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최상작은 못되더라도 아주 작은 좋습니다. 삼 번 산반복색화 팔보산입니다. 칠보산만큼은 못하지만은 칠보산만큼 이쁜 산반복색화를 피운다고 합니다. 꽃이 이렇게 무늬가 다 들어있습니다. 사 번 두화소심 소진입니다. 모촉은 이렇게 데미지가 있지만 전진촉으로 이래 세, 세 촉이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가 좋아서 금방 이렇게 중상작이 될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오 번 정두화입니다. 정말 아주 이쁜 동그란 정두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이라고 합니다. 육 번 중투호입니다. 엽성은 단엽성에 중화포로 이렇게 발전된 그런 품종입니다. 정말 천종만큼이나 이쁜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전형적인 배불떼기 환엽변입니다. 칠 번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신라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이 한 입장은 조금 데미지가 이리 입지만 종자성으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라 중간촉입니다. 팔 번 주금소심 세홍소입니다. 정말 이쁜 주금소심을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구 번 입변의 전면사피입니다. 정말 청옥산보다 더 이쁜 그런 사피 개체입니다. 흔하게 쉽게 볼 수 없는 정말 에이스급 종자목입니다. 엽성은 정말 말할 것 없이 너무 좋습니다.
일 번 중투호 신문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 아주 깨끗하고 튼실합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 번 주금두화 한라산 뿌리입니다. 뿌리는 정말 백 점입니다. 신화가 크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삼 번 산반복색화 칠, 팔보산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건강합니다. 꽃대 크게 한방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사 번 두화소심 소진 뿌리입니다. 뿌리 이래 난석이 그대로 붙어있을 정도로 생장점 다 살아있고 아주 건강합니다. 신화 하나, 자마 하나 크게 붙어있습니다. 뿌리도 생장점 다 살아있고 아주 건강합니다. 신화 쪽 뿌리가 다 내리고 있어서 정말 배양하는데 큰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오 번 정두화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육 번 중투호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아주 튼실합니다. 전진일촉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칠 번 단엽복륜 신라 뿌리입니다. 뿌리, 신라 뿌리 중간촉으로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조금 이렇게 잘려 있어서 뿌리는 나름 배양하는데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팔 번 주금소심 세홍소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튼실하고 깨끗합니다. 자마도 하나 크게 붙었습니다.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고 아주 건강합니다. 구 번 입변 전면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조금 탄화가 있어서 그렇지 정말 무르거나 그런 거 없이 아주 딱딱합니다. 다 딱딱하면서 건강합니다. 신화가 요래 밑에 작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일 번 중투호 신문입니다. 정말 아가씨만큼이나 극항으로 잘 발현된 중투호 신문입니다. 배양 상태 최상입니다. 뿌리도 정말 좋습니다.
정말 극황성입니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그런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신문 최상작은 못되지만 중상작은 됩니다. 정말 색깔 발현 너무 이쁘고 배양 상태 너무 좋습니다. 가격은 이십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정말 아가씨만큼이나 화려하게 극황으로 잘 발현된 그런 개체입니다. 아, 정말 이쁩니다. 어디 하나 데미지 하나 없습니다. 너무 배양 상태 깨끗합니다. 이 번 주금두화 한라산입니다. 수원 난연합 대전에서 대상을 수상할 만큼 아주 이쁜 주금색 두화를 피우는 정말 고급 품종입니다. 상작은 못되지만 종자목으로 나름 적극 추천드립니다. 뿌리가 좋아서 금방 이래 중상작이 될 수 있는 작입니다. 아주 작지만 정말 이쁜 주금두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두 촉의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뿌리가 건강해서 금방 이렇게 탄력받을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삼 번 산반복색화 팔보산입니다. 이 개체는 칠보산만큼 이쁜 산반복색화를 피운다고 해서 팔보산으로 예명한 그런 품종입니다. 아주 이쁜 산반화를 피운다고 합니다. 그리고 꽃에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무늬가. 칠보산만큼이나 화려한 산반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꽃대 일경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가격은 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이쁜 산반복색화를 피운다고 합니다.
꽃의 무늬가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이 끝으로 살짝 이렇게 산반성도 나름 배제된 그런 개체입니다. 사 번 두화소심 소진입니다. 작은 아주 작지만 모촉에 이렇게 데미지가 올시나 세방 세 개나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뿌리도 엄청 건강합니다. 금방 탄력받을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아주 작지만 종자목으로 정말 적극 추천드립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모촉 기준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앞 전진촉으로 세, 세 개나 이렇게 작이 붙어 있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정말 이쁜 두화의 소심을 피우는 그런 품종입니다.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 번 정두화입니다. 정말 이쁜 정두화를 피우는 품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분 난실에서 두화를 갖다가 전문적으로 배양하시는 그런 분입니다. 이분은 그런 분에게 구입한 개체입니다. 정말 동그랗습니다. 잎 또한 정말 배양 상태 좋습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꽃대 일경입니다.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내년에는 정말 꽃대 두세 방 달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두화로서 최상작입니다. 가격은 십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육 번 중투호입니다. 전형적인 환엽변에 중화포로 발전된 그런 개체입니다. 엽성만큼만 볼 때 단엽입니다. 단엽. 단엽 중투 천종과 너무 흡사하게 생긴 그런 개체입니다. 이런 무늬 패턴을 중화포로 들어있는 개체들이 다 단엽성입니다. 엽성만큼은 정말 단엽이라고 해도 될 만큼 엽성이 좋습니다. 잎뼈 마무리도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전입장이 다 중화포로 이렇게 발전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성 너무 좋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도 정말 좋습니다. 정말 두세 촉 만들면은 정말 작품 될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천종만큼이나 이쁜 중투호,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종자성이 좋아서 이래 영상에 올립니다. 엽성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칠 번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신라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좀 작은 작지만은 나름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측정했습니다. 그래 조금 데미지는 있습니다. 그 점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뒷대, 뒷대가 아닌 중간촉입니다. 중간촉. 이 번 촉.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나름 아주 깨끗하고 정, 좋습니다. 아주 작지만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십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신라 종자목으로 정말 가격도 저렴하고 정말 괜찮다고 생각되어집니다. 팔 번 주금소심 세홍소입니다. 이렇게 조금 한 입장이 이렇게 데미지 있지만 다른 입장은 다 배양 상태 좋습니다. 이대발 명장님이 명명한 그런 품종입니다. 꽃잎 전체에 걸쳐 은은한 하색이 곱게 물들어 있는 주금화이며 소심의 예까지 갖춘 정말 고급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대구 관유정에서 나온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세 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주금소심 종자목으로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개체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주금소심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구 번 입변의 전면사피입니다. 근래에 보기 드문 그런 사피 개체입니다. 청옥산이 아닙니다. 청옥산보다도 무늬가 더 굵고 이렇게 전면에 걸쳐 진합니다. 엽성은 청옥산보다 더 좋습니다. 입변입니다. 다음 신화가 또 이렇게 더 화려하게 올라온다면은 정말 누구도 가지지 못하는 그런 아주 귀한 품종이 될 거라 생각되어집니다. 직거래 장터를 그렇게 많이 다녀도 이런 품종을 처음 봅니다. 실제로 보면 더 화려하고 이쁩니다. 정말 청옥산보다도 더 이쁜 그런 무명사피입니다. 촉수는 총 다섯 촉에 신아 하나입니다. 잎 길이는 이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 조금 검어서 그렇지 아주 딱딱하고 건강합니다. 누구도 가지지 못한 그런 종자목입니다. 정말 조금 뒷대, 뒷대촉이 조금 늘어나서 이렇게 나름 수형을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전진촉은 정말 이렇게 입엽성으로 쭉쭉 서 있습니다. 정말 이런 개체들은 놓치면 후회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이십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